부동산 정책 전망을 좀 보면 지난 4월 달에 중앙정치국회의에서는 시장의 안정화를 위해서 강조를 했었는데 실질적인 부양정책은 없었습니다. 그래서 일부 증권사들은 또 7월이라든가 또 가을 회의에서는 정책 발표를 기대하고 있기는 한데 주택가격이 몇 개월 연속으로 가파르게 지속적으로 하락하지 않는 한은 아마도 추가 부양책이 강력하게 즉각적으로 나올 가능성은 조금 중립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로컬에서 있는 그대로의 중국을 전해드리는 상하이 클래스입니다. 오늘은 중국 거시경제 얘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또 더불어서 부동산 시장 정책하고 스테이블 코인 관련된 거, 그리고 최근에 이제 달러가 약세인데 달러 약세에 따른 아시아 머니의 무브 이런 쪽에 좀 핵심만 짚어서 몇 가지 포인트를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하반기 중국 경제가 둔화될까, 이런 가능성이 사실 없지 않아 있습니다. 중국 경제가 아마 금년에는 전고 후저로 보고 있습니다. 즉 상반기에는 높았는데 경제 성장률이 사실 예상보다 다소 양호한 흐름을 보였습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리서치 기관들은 연간 성장률의 전망치를 조금씩 상향 조정하는 움직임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연간 성장률 자체가 약 4.8에서 5% 중간, 그러니까 정부가 제시했던 그런 목표치하고 큰 차이는 없을 것 같습니다. 거의 근접한 것으로 나타날 것 같은데, 근데 이제 좀 설명드릴 부분이 상반기에는 성장률이 좋았던 것, 경기가 그렇게 나쁘지 않았던 것, 그것의 주된 요인은 상당 부분은 일시적인 이유 때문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첫 번째는 수출이 관세가 인상되기 전에 밀어내기를 했었죠. 그 결과로 상반기에 수출이 상당히 괜찮았는데 이것이 하반기까지 이어질 가능성이 낮습니다. 높지 않습니다. 두 번째는 정책 자금을 조기에 투입을 했습니다. 지방채를 조기 발행을 했고 또 인프라도 조기에 착공을 했고, 그리고 여러분들 많이 들으셨던 이구환신, 즉 내구 소비재를 교체하는 그런 보조금의 지급, 그런 것들도 선제적으로 집행된 정책들인데, 이런 힘빨, 돈빨이 하반기로 갈수록 점차 약해질 가능성이 매우 큽니다. 구체적으로 수출은 상반기에 6%가 증가해서 굉장히 좋았는데 전년 대비요. 근데 하반기에는 0%로 급락할 가능성이 되게 높습니다. 그리고 GDP에 대한 순수출의 기여도가 상반기에 좋다 보니까 플러스였는데 하반기에는 마이너스로, 즉 갉아먹을 가능성이 보입니다. 그리고 지방채도 이미 상반기에는 연간 발행 한도를 거의 소진을 했기 때문에 남아있는 한도가 별로 없어서 재정 여력이 상당히 제한적입니다.
이구환신의 효과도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쓸 돈 다 썼고 또 약발도 떨어지면서 3분기의 GDP 성장률 자체가 아마도 4% 중반 정도로 둔화될 것으로 예상들을 많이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연간으로 보면은 앞에서는 높았고 뒤에는 낮은 그런 형태가 될 것입니다. 또 시장에서는 7월 말에 열릴 중앙정치국 회의에서 부동산이나 소비, 인프라 이런 분야에서 새로운 정책이 좀 나올 것 같지 않을까 뭐 이런 기대도 있습니다. 나와주면은 서프라이즈인데 실제로는 추가적인 그런 정책들이 나올 가능성이 그렇게 높진 않아 보입니다. 그것을 또 입장을 바꿔놓고 한번 보시죠. 중국 정부 입장에서 보면 상반기에 경기 지표가 나쁘지 않았고 이미 연간 목표치에 근접을 했는데 7월달 회의에서 그걸 하기도 조금 그럴 겁니다. 아마 보고하는 입장에서나 분석하는 입장에서는. 그러니까 약간 관망하면서 지금 현재 기조를 유지한다 정도로 잡고 가지 않을까. 그렇게 되면 정책 강도가 확대되는 것은 3분기에 확실하게 경기가 둔화된다, 악화가 되고 있다, 이런 징조들이 나와주면은 그게 언제 나올까요? 뭐 9월이든 10월이든 보이겠죠. 그러면 이미 상반기부터 많이들 얘기하고 준비하고 있는 그런 돈풀기 정책 또는 부동산 끌어올리기 정책 이런 것들이 그때서 타이밍에 맞춰서 나오지 않을까라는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 다들 아시는 바와 같이 부동산 시장은 최근 들어서 확실한 하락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신축주택, 즉 새로 지은 아파트의 거래량 자체는 1분기까지는 그럭저럭 버텼는데 2분기부터는 전년 동기 대비 마이너스로 확실하게 터닝을 했고, 특히 6월 달에는 전년 동기 대비 거의 20% 가까이 급감을 했었습니다. 근데 중국에서는 중고주택을 二手 이수주택이라고 부릅니다. 손을 한번 타서 1수가 신규주택이고 2수는 두 번째 손 탔다 그래서 중고주택이라는 얘기를 하는데, 이 이수주택이 2분기까지는 플러스는 유지를 했었습니다. 가격이. 그런데 5월부터는 거래량 증가율 자체가 한 자릿수로 급락을 했고 6월 달에는 이 이수주택 자체도 전년 동기 대비 5% 정도 감소로 전환되었습니다. 이것은 거시 환경의 불확실성의 확대, 그리고 미중 무역전쟁의 갈등이 심하게 일어나고 하면서 주민들의 부동산 투자 심리가 위축이 되어버렸고, 또 한 가지가 작년 9월 26일에 중앙정치국 회의에서 부동산 완화 정책을 내겠다라고 하는 그런 것들이 후속타가 안 나오면서 실망한 그런 것들도 뒤섞인 그런 종합적인 결과입니다. 그래서 중고주택의 가격은 4월부터 6월까지 평균적으로 1% 이상 하락을 했는데 1분기에는 이것이 0.6% 정도였기 때문에 하락이 더 가속화되고 있다, 이렇게 분석이 됩니다. 그리고 지난 6월 달에 그 대도시의 중개업소를 방문하는 방문량 자체도 전월 대비 5%, 6% 감소를 하고 있어서 거래량의 감소는 앞으로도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가 연내에 집을 사겠다고 그런 의향을 가진 중국 국민이 한 3% 정도에 불과하다는 리서치 결과도 보았습니다. 매도를 희망하는 사람들의 절반 이상은 손실을 보고서라도 팔겠다, 그런 의향이 있다는 리서치가 거기서 같이 나왔었고, 이런 것들이 수요자와 그리고 팔려고 하는 공급자 이거 양쪽을 보면 중국의 주택가격은, 특히 중고주택 가격은 하향 할 것으로, 그런 하방 압력이 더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부동산 정책 전망을 좀 보면 지난 4월 달에 중앙정치국회의에서는 시장의 안정화를 위해서 강조를 했었는데 실질적인 부양 정책은 없었습니다. 그래서 일부 증권사들은 또 7월이라든가 또 가을 회의에서는 정책 발표를 기대하고 있기는 한데, 주택가격이 몇 개월 연속으로 가파르게 지속적으로 하락하지 않는 한은 아마도 추가 부양책이 강력하게 즉각적으로 나올 가능성은 조금 중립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반기에 정책 공백이 지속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시장이 조금 안정을 되찾고 반등까지 가는 시점은 금년일 가능성보다는 내년, 그것도 하반기 이후로 미뤄질 그럴 가능성이 크다는 것이 대다수의 이쪽의 부동산 전문가들의 의견이었던 것 같습니다. 다음은 좀 달러를 좀 말씀드리고 싶은데, 달러가 약세 상황인데 이게 현재 지금 달러 인덱스 자체가 한 10% 정도 하락한 상황이죠. 그래서 다수의 그 환율 전문가들 얘기를 들어보면 추가 하락의 가능성이 더 있다, 없지 않다, 이렇게 보고 있는데, 그 이유 자체가 미국의 경기가 그다지 뭐 나쁘진 않아도 좋을 것 같지 않다, 뭐 둔화 방향으로 갈 것 같다, 이런 전망. 그래서 금리가 인하될 것이다, 이런 전망들이 좀 나오고 있죠. 그래서 미국의 경제 성장률하고 금리 수준이 글로벌 평균 정도로 수렴을 하면서 이전에 그 달러의 강세를 받치던 금리차라든가 또는 성장에 대한 기대 뭐 이런 것들이 약화되고 있다, 이렇게 보는 시각이 하나 있고, 두 번째는 미국이 여전히 쌍둥이 적자죠. 재정 적자 플러스 경상 적자 뭐 이런 상황에서 인플레이션 감축법이라든가 뭐 반도체법 이런 여러 가지로 인해서 재정 지출이 많이 늘어났는데, 미국의 재정 적자 자체는 구조적으로 확대가 되고 있는데 시장은 미국의 국채나 달러 자산에 대해서 점점 더 높은 리스크 프리미엄을 달라, 이렇게 이제 요구를 하고 있는 중이죠. 그러니까 유럽이라든가 아시아나 이런 데의 돈들이 다시 또 이렇게 좀 움직이는 그런 분위기가 있습니다. 유럽이라든가 아시아의 투자자들은 달러 약세의 리스크에 대응을 해서 자산을 다변화하는 그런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이 뭐 탈달러화, 즉 그 de-dollarization 뭐 이렇게까지 가지는 않고 있습니다. 그런데 적어도 달러 리스크 hedging 뭐 이 정도는 지금 준비를 하고 있다, 이렇게 보입니다. 재밌는 것은 아시아 투자자가 미국에 투자한 돈이 8.6조 달러 정도 되더라고요. 그리고 그 자산의 사이즈는 아시아 투자자의 포트폴리오의 거의 40%를 조금 넘었습니다. 굉장히 큰 포션을 미국에 투자를 하고 있죠. 거의 9조 달러 정도 되니까. 유럽의 투자자들도 한 8조 달러 정도를 투자를 하고 있는 것 같았습니다. 그리고 유럽에서는 뭐 유로화라든가 또 유럽의 증시 또는 유로 채권 뭐 이런 쪽으로 자금들이 일부 움직이고 있는 것도 보이면서, 또 아시아 쪽에서는 아시아가 사실 가지고 있는 것이 거의 뭐 중국하고 다 합쳐가지고 1조 달러 정도 되는 경상수지 흑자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새로 들어오는 외환 자산을, 달러 자산을 계속 운용을 해야 되는 구조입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기존의 포트폴리오에서 거의 40% 이상을 달러로 가지고 있기 때문에 신규 자산의 그 달러 비중도 그대로 그냥 가고 있었던 것이 작년이나 재작년 뭐 이때 상황이었는데 그것과 비교해서 거의 줄어들진 않았습니다. 근데 문제는, 아시아의 문제는 아시아 지역의 자산 배분을 할 만한 대안이 부족하다는 거죠. 즉 우리가 상하이 클래스에서 관심 가지고 있는 위안화, RMB 자산으로 비중 확대를 하는 것은 여전히 아직은 때가 아닌 것 같습니다. 꺼리고 있는 편입니다. 오늘 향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